추리뉴스입니다. 완도 해양치유센터가 지역 상생 소비자 할인 이벤트를 시작했습니다. 해당 이벤트는 지역 전통시장이나 식당, 숙박업소 등에서 5만 원 이상 소비한 고객에 대해 동반 2인까지 해양치유 프로그램을 30% 할인해 주는 것으로 해양치유센터에 입장할 때 구매 영수증을 제출하면 이용료를 할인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는 10월 개최되는 2025 국제농업박람회에서 전남커피의 산업화 가능성을 타진하는 학술대회와 체험 행사 등이 열립니다. 이 체험 행사 10월 개최되는 2025 국제농업박람회에서 전남커피의 산업화 가능성을 타진하는 학술대회와 체험 행사 등이 열립니다. 이 체험 행사장 청년 마을의 비즈니스 모델을 찾기 위한 해커톤 행사가 이틀간 목포 괜찮아 마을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80주년을 맞아서 신안군 지도읍 감정리 두류산 정상부의 두류단과 바위글씨가 전라남도 기념물로 지정 고시됐습니다. 두류단은 조선말 위정